자, 이십이 번. 몇 형식이야? 야, 브라이언, 몇 형식이야?
이거 오형식.
오형식? 어? 뭐래?
아니에요?
야,
아, 이십삼 번이요?
이십이 번.
아, 이십이 번.
어. 오형식이야? 아니지. 자, 우선 이거 하나 먼저 정리하자. 라이트가 그 자체로서 명사로서 빛이라는 뜻이 있잖아. 불빛, 빛. 근데 동사로서, 동사로서 뭐가 있어? 빛을 비추다 이런 뜻이 있잖아. 빛을 비추다. 그럼 저기 주어 자리니까 그냥 명사인 라이트를 써도 되는데 라이팅을 쓴 건 이유가 뭐겠어? 라이팅을 쓴 건. 라이팅을 쓴 이유. 그러니까 뭐냐면 명사를 써도 되는데 굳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썼다라는 거 뭐야? 여기에 있는 행위에 좀 초점을 맞추는 거야. 따라서 빛이 아니고 저기서 뭐야? 빛을 비추는 거. 그러니까 조명 이런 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조명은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배워야 될 게 뭐야? 우리 이거 문법에서 했던 거야. 자, 우리 배웠잖아. help는 어떻게 처리하기로 했어? help는 삼형식 또는 오형식에 쓰이는데 얘는 뭐야? 특이하게 help가 나오고 뒤에 뭐야? 목적어 자리에 뭘 가질 수 있어? 원형 또는 to부정사를 가질 수 있다 했잖아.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가질 수 있어? 얘는 원형 플러스 to부정사를 가질 수 있잖아. 그럼 저기서 뭐야? help가 여기서 얘가 S, 얘가 V, 얘가 당연히 뭐야? O가 되는 거지. 삼형식이지. 그잖아. 근데 이제 얘가 꼬리를 갖다 이렇게 갖는 거지. 타동사 삼형식 동사니까. 오케이? 그잖아. 즉 뭐야? 조명은 돕는다. 우리의 인식을 구성하는 것을 이렇게 돼야지. 자, 무엇에 대한 우리의 인식? 환경에 대한, 주변에 대한 우리의 인식. 자, 얘가 이제 병렬이면서 동시에 문장 연결사 one을 하니까 문장과 문장을 병렬로 걸고 있네. 얘가 그럼 에스원, 얘가 브이원, 그 다음에 얘가 오원, 그 다음에 전치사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너무 기본적인 거지. 당연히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이 된 거잖아. 따라서 얘가 뭘 먹어? 얘가 두 번째 문장 연결사니까 당연히 얘가 에스투, 얘가 브이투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이걸 쳐낼 수 있어야지, 여기까지는. 그치? 너무너무 특히 helps 이거 정리해. help는 삼, 그러니까 이게 동사 다음에 이렇게 나와버리면 어 이상하다, 왜 목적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나왔지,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다고. 그지? 그거 좀 정리하고.
그러니까 저기서는 help가 structure, 구성하다는 동사 원형을 목적으로 가진 거야. 그러니까 to structure도 되는 거지, 실제로는. 음. 자, 그 다음에 if라는 접속사 떴으니까 접속사 뜨면 너무 간단한 거야, 항상. 접속사 뜨면 그냥 이걸 예상하는 느낌 꼭 가져야 되는 거지. 뻔하잖아. 여기가 뭐뭐라면이니까 주어가 동사한다 라면, 동사한다면 주어는 동사한다. 이걸 쳐낼 수 있어야 되겠네. 따라서 얘가 문장 연결사 one, 그럼 얘가 당연히 브이원, 얘는 에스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잡아야 되겠구나. Light에 빛을 비추다라는 light가 lighted, lighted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될 수 있어? 그냥 lit, lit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 lit가 light의 과거 분사로 쓰일 수가 있다고. 그지? 이 단어를 모르면 여기가 불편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들어선다면 뭐 뒤에? 희미하게 불이 켜진 또는 병렬로서 dimly lit하고 candlelit, 요게 병렬이네. 자, 희미하게 불이 켜진 또는 뭐야? 촛불이 켜진 방에 우리가 들어선다라면 이제 주절이 떴네. S, V. 그 다음에 부사, 부사. 그 다음에 얘가 또 V. 부사, 부사. 병렬로서 얘가 또 V인데 그럼 정확히 잡으면 뭐겠어? 정확히 잡으면 may talk하고 sit하고 presume. 정확히 따지면 may는 talk, 정확히 따지면 talk, sit, presume 이게 병렬에 걸리겠네. 만약 우리가 그런데 들어선다면 우리는 아마도 더 부드럽게 이야기하고 더 가까이 함께 앉고 그리고 뭐야? That 이하를 가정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그치? That 이하를 가정할 것이다. 근데 여기서는 실제로 이 talk하고 sit하고 presume이 동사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봐야 돼? 얘를 문장 연결사로 봐줘야 돼, 얘를. 정확히 본다면. 즉, 여기 있는 컴, 원래는 컴마는 절대 문장 연결사가 아닌데 A, B, 뭐 C, and D 이렇게 나오면 또는 여기 뭐 but이나 이런 게 떴다. 그러면 이때는 뭐야? 요 앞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뭐야? and but 기능을 해준다는 거지. 그지? 그러면 실제로 뭐야? 얘가 문장 연결사 이가 되겠지. 얘가 일이니까. 그럼 얘가 브이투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얘가 문장 연결사 삼가 되니까 얘가 브이쓰리가 나올 수 있는 거겠지. 그러면 자, 아마 우리는 더 부드럽게 얘기하고 함께 더 가까이 앉고 그리고 뭐야? That 이하를 가정할런지 모르겠다. That 이하 여기 전체가 뭐야? Presume의 목적어가 되겠네. 근데 얘가 또 뭐야? 문장 연결사 사가 됐지. 이제 문장 연결사 사가 됐으니까 여기서 뭐겠어? 여기가 에스포, 그지? 여기까지가 에스포, 그 다음에 여기가 브이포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숙어가 하나 떴지? Take place. 반드시 알아야 돼. happen하고 똑같은 뜻이야. 발생하다 이런 뜻이야. happen하고 똑같은 의미로서 발생하다 이런 뜻이니까 이거 정리하고. 자, 여기까지 됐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거잖아. 요 앞에 문장하고 이 문장 뭐야? 또 똑같지? 어떤 구도야? 접이 딱 앞에 뜬 구도잖아. 근데 이게 앞에는 if였고 여기는 when으로 바뀌었을 뿐이야. 그럼 if는 뭐야? 주어가 동사한다 라면 주어는 동사할 것이다. when이니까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는 동사할 것이다. 이걸 잡고 가는 거지 바로. 그지? 자, 문장 연결사 one이 떴네. 자, 얘가 S. 근데 이제 문제는 뭐야 실제로는? 가장 여기서 핵심은 이 however가 원래 위치가 어디다? 여기라는 걸 잡는 게 중요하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최근에는 역접이나 예시를 중간에 넣을 때 앞으로 빼줘야 된다고. 그럼 앞에는 결국 뭐야? 여기서 우리는 뭐야? 대칭성을 느껴야 되는 거지. 따라서 뭐야? 어두운 조명에서는 어땠다? 그러나 이런 느낌을 갖다 받아야지. 자, 어두운 조명에서는 어땠어? 좀 부드럽고 뭐야? personal communication. 좀 어떤 개인적인 대화가 오갔다. 근데 however가 나왔으니까 뭐야? 뭔가 분명히 대칭성이 있을 거다. 이걸 예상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고. 그걸 생각하면서. 자, 그러나 어두운 조명이 어떻게 됐을 때 어두운 조명이 여기서 이제 수동태로서 브이원이 떴네. 그잖아. 그러면 뭐야? 여기서 대칭성은 어디에서 나온다고 봐야 되겠어? 이 brightened가 대칭성을 나타낸다고 봐야지. 앞에는 계속 흐릿한 조명이었는데 여기서 뭐야? 밝아졌을 때 이렇게 됐으니까. 그럼 여기서 어둠의 대칭성은 뭐겠어? 밝음. 이걸 예상하고 들어갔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however에서 여기 however에 반응이 됐다라면 여기서 이 brightened를 보는 순간 반응이 세게 돼야 된다고. 오케이? 자, 밝아졌을 때 그럼 어떤 대칭성이 있는 거야? 어두울 때는 개인적인 대화가 나왔는데 밝을 때는 어떻게? 당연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대칭성이 나오겠지. 예를 들면. 뻔한 얘기야. 자, 어두운 조명이 밝아졌을 때, 자, 주절 떴네. S. 그 다음에 우리 배웠어. tend to. 그지? 앞에서 세 번인가 했었어. be likely to, be apt to. 그 다음에 be inclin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이 전체를 그냥 동사로 쳐가지고 뭐야? 동사하는 경향이 있다, 동사하기 쉽다 이렇게 잡아버리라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동사로 잡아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지? V 주절로서 초대하다니까 뭐야? 초대하다니까 이렇게 가져온다 이런 느낌이 되겠지. 자, 그 환경은 그지? 가져오는 경향이 있대. 뭘? 덜 친밀한 상호작용을. 그럼 여기서 이제 대칭성이 여기서 느껴지는 거야? less intimate 여기서 나오는 거지. 자, 좀 전엔 친밀한이었으니까. 그럼 여기서 뭐야? 덜 친밀한, 덜 개인적인 이런 느낌이 되겠네. 여기서는. 그지? 핵심은 어두우면 개인적이고 친밀한 대화가 오가는데 밝아지면 덜 개인적이고 친밀한 대화가 오간다. 이런 느낌을 자꾸 큰 줄기를 보면서 가는 게 되게 중요해. 자, 그 다음에 또 뭐야? 또 뻔하잖아. 또 계속 이 구문이야. if로 시작하고 when으로 시작하고 when으로 시작하고 다 쳐버릴 수 있는 거지, 미리. 자, 힘이 흐릿한 조명의 나이트클럽에서 플래시, 여기서 오는 부사고 플래시 뭐가 번쩍이는 거야. 그지? 얘가 문장 연결사 one이니까 당연히 브이원. 뭐야? 밝은 조명이 번쩍였을 때, 그지? 그 밝은 조명이라는 것은 SV 그 다음에 시그널 신호이다. 어떤 신호냐면 이렇게 되겠네. 어떤 신호냐면 얘가 두 번째 연결사가 되겠네. 그지? 어떤 신호냐면 얘가 에스투 여기까지가 얘가 브이투 그 다음에 이제 끝나는 시간이 가까웠음을 나타내는 신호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걸 갖다 못 잡는데 and의 짝꿍 잡아봐.
allows의 짝꿍. allows의 짝꿍. is겠지. 근데 야, 타이슨, 너 타이슨이야. 타이슨. 어떤 is야? 앞에 is가 있고 뒤에 is가 있잖아. 즉 본동사 is야 아니면 두 번째 보조동사 is야? 본동사 is. 그렇게 봐야 맞다고. 지금 병렬을 이렇게 잡는 얘하고 잡는 애들이 있어. 근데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있을 때 병렬을 이렇게 잡으면 문제는 뭐야? 이렇게 잡으면 얘들은 앞에 있는 걸 뒤에 안 쓰니까 여기는 뭐야? 여기 앞에 있는 A란 말을 여기다 생략하게 돼 있잖아. 그러면 만약에 뭐야? is 이거하고 병렬이면 요 앞에 뭐가 있는 거야? closing time이 allows의 주어가 돼버린다고. 그럼 말이 안 되잖아. 끝나는 시간이 가까웠다. 그리고 끝나는 시간은 허락한다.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응, 그거 잡을 수 있어야 되겠네. 물론 여기서 얘가 뭐가 되겠어? 또 세 번째 연결사를 갖다 문장 연결사 기능을 하겠죠. 왜? 뒤에 동사 and, but, or, nor는 무조건 문장 연결사는 아니야. 걔가 뒤에 동사를 만들어내야만 문장 연결사인 거지. 근데 여기서는 동사를 만들어냈잖아. 따라서 뭐야? 얘가 브이쓰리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아이오, 디오가 터진 거지. 그지? allow가 사형식으로 쓰인 거야, 여기서는. 그지? 그리고 그 신호는 준다. 손님들에게 시간을. 어떤 시간이냐면 변화를 만들 시간. 그지? 변화를 만들 시간을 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변화를 만들 시간을 준대. 근데 뭐야? From A to B지 A에서 B로 이러니까 하나의 분위기에서 다른 분위기. 즉 뭐야? 댄스 음악이 막 나오다가 나이트클럽에서 갑자기 조명이 좀 밝아지면서 발라드가 나왔어. 그럼 뭐야? 분위기가 약간 달라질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심리학자, 심리학자인, 그지? 여기서는 동격이야, 이 두 개. 이제 동격은 자주 나오는 거 아니니까 꼭 정리하고. 심리학자인 카와 뎁은, 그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S로 치면 V, 그리고 이 전체가 found의 목적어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that이 나왔으니까 문장 연결사 one. 그러면 that 이하를 발견했다. 근데 뒤에 문장이 나오겠네. 그지? 자, 여기서 얘가 에스원. 자, 이제 저 of 전치사니까 열고 닫고, in 전치사니까 열고 닫고, with 전치사니까 열고 닫고. 그 다음에 뭐야? 동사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에스원, 브이원 이렇게 잡을 수 있어야지. 이런 건 항상 주의해야 돼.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주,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일반적으로 어떤 수식어가 뜨면 수식어가 뜨면 이 수식어는 일반적으로 뭐, 뭐 예를 들면 전명구 이런 것도 수식어니까 이런 게 뜨면 바로 앞에 있는 걸 꾸밀 가능성이 높다고 되게. 자, 봐보자. 여기서는 of라는 전명구, in이라는 전명구, with라는 전명구가 떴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서 of라는 전명구는 바로 앞에 있는 커뮤니케이션을 꾸미는 게 맞잖아. of라는 전명구는. 친밀한 질문의 의사소통 이런 거잖아. 그 다음에 in이라는 건 뭐야?
친밀한 질문의 의사소통인데 어두운 조명 안에서의, 근데 얘도 결국은 뭘 보는 걸 봐? 얘도 in 도 얘를 꾸미는 걸로 봐야 돼, 사실은. 앞에 있는 question을 꾸미는 게 아니겠지, 실제로는. 그잖아. 그러니까 의사소통인데 어떤 의사소통이야? 대화인데 어떤 대화? 어떤 친밀한 질문을 하는 대화. 그 다음에 어디에서의 대화? 어두운 조명에서의 대화. 그 다음에 누구와의 대화? 친하지 않은 사람과의 대화. 이렇게 쳐낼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돼? of는 앞에를 꾸미고 in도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고 with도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고, 일반적으로는. 근데 해석을 정확히 해줘야 된다고, 이제는. 그러니까 독해가 조금 수준이 낮을 때는 그냥 수식어다 이거 표시하기 급급하지만 독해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그럼 얘는 꾸미는 말인데 수식어인데 과연 얘가 뭘 꾸미지? 이걸 갖다 정확히 쳐줄 수 있어야 돼. 이해되지 뭐 이제? 특히 요거 여기서 그게 많이 드러나더라고, 애들이. 그러니까 뭐야? 대화인데 이 대화를 꾸미는 게 세 개의 전명구가 붙은 거야. 친한 어떤 개인, 아주 밀, 개인적인 질문에 관한 대화고 어두운 조명성의 대화고 친하지 않은 사람과의 이런 대화는 야기시킨다. 무엇을? 여기서 이제 병렬이 크게 하나 걸리는 거지. 사실은 이걸 갖다 지금 못 잡는데 and를 기준으로 병렬이 크게 걸리잖아. and를 기준으로 뭐야? 정확히 잡는다면 hesitancy, 그 다음에 뭐야? decrease, 그 다음에 decrease 이렇게 잡을 수 있어야 된다고. 주저함과 상당한 감소 그리고 감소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세 개가. 그지? 자, 뭐에, 뭘 야기시키냐면 상당한 주저함인데 어디에서? 대답함에 있어서 respond, 응답함. 집이 어디서? 집이 어디세요? 제가 뭐 이런 질문, 예를 들면 나이가 몇이에요? 이런 아주 그런 뭐랄까 개인적인 질문에 대해서 뭐야? 대답을 주저하게 된다라는 거지. 그잖아. 근데 여기서 뭐야? 아이 컨택의 감소. 눈을 막 마주치면 뻘쭘하다는 거야. 그 다음에 뭐야? 그지? gaze도 응시하다잖아. 응시하는 평균 시간의 감소. 이걸 야기시킨다고. 근데 여기서 지금 애들이 뭘 착각하냐면 갑자기 여기서 이해를 못하는 거야. 그런 애들이 대부분 어떻게 이해를 해버린 거냐면 여기서 역접이 however가 나왔는데 걔들은 어떻게 이해한 거야? 어둠은 어둠 속은 개인적인 이야기가 하는 거니까 좋은 거고 밝음은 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이렇게 잡아버린 애들이라고. 그러니까 갑자기 뭐야? 분명히 실험을 했는데 어디서 했어? 실험을? 어두운 조명에서 했잖아. 어두운 조명에서 누구하고 안 친한 사람하고의 대화잖아. 그리고 개인적인 대화. 그럼 뭐야? 어둠 속에서의 대화니까 결과가 좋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버리는데 근데 갑자기 뭐야? 주저하고 감소시키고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상한 거지. 그게 아니야. 그냥 큰 그림을 그려야지. 어둠 속에서는 이런 대화가 주로 펼쳐지고 밝음에서는 이런 대화가 펼쳐지더라. 이거야, 그냥. 이 두 개를 대조시키고 있는 거지. 근데 이 어둠 속에서 실험을 해봤더니 그 결과가 어떻더라? 그 결과는 이렇더라. 이렇게 가는 거라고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뭐만 대칭시킨 거야? 대화의 종류가 달라진다. 이것만 대칭시킨 거야. 여기가 좋다가 아니고. 그러니까 어두우면 조금 더 개인적인 대화가 오가고 주로 밝으면 조금 더 덜 개인적인 대화가 오가는데 어둠 속에서의 개인적인 대화를 시켜봤더니 어때 돼? 결과가 오히려 거리감을 느끼게 한다 이거지. 이해되지? 응. 나이트클럽 같은 데서 자, 자, 가게 될 거야.
뜻, 뜻대로 안 돼. 세상은 쉽지 않아. 뭐 부킹 뭐 이게 말이 쉽지. 웨이터들이 워낙 거짓말 많이 치거든. 자, 그지? 여기까지 됐고. 뭐 여기서도 본다면 뭐야? 정확히 따지면 얘, 그지? 전명구. 그 다음에 얘가 역시 또 목적어 전명구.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전명구, 전명구. 이렇게 쳐내면 되겠네. 자, 얘가 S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V. 그 다음에 마찬가지야. appear도 appear 또는 seem, appear 또는 seem이 뜨면 to 동사 원형 이거 하나를 갖다 전체를 동사로 봐버리라고 그냥. 그래서 뭐야? 동사인 것처럼 보이다 이렇게 쳐버려. 아까 tend to 동사 원형처럼. 그래야 너가 훨씬 편해. 음. 자, 그럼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갖다 뭘로 보는 거야? 이걸 V로 보는 거고 얘를 에스씨로 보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드러나는 거지. 자, 그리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되는 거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요 앞에까지 걸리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 게 and의 짝꿍인 이 decrease가 문제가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독해력이 없는 애들이 또 여기서 무너진다고. 왜냐하면 애들은 좀 전에 이 decrease를 여기서 명사로 봤거든. 근데 여기서 decrease가 뭐야? 여기서는 V가 된다라는 거지. 구조 분석 능력이 없으면 품사를 갖다 볼 줄을 모른다고. 자, 여기서는 동사야. 그럼 이거의 짝꿍은 뭐야? 자, 다시 한번 쉽게 물어보면 여기서 이 and는 문장 연결사야, 아니야? 브라이언. 문장 연결사야, 아니야, and가? 그지? 여기서 문장 연결사가 아니야. 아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건 내가 말했잖아. and, but, or, nor는 뒤에 걔가 동사를 만들어낼 때만 문장 연결사라니까, 쉽게 말하면. 그럼 여기서 뭐야? 정확히 따지면 얘는 뭐하고 병렬이야? 얘하고 얘가 병렬이야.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to가 생략이 된 거지, 실제로는. 그럼 to부정사하고 to부정사를 이어주고 있는 거라고. 물론 어떻게 볼 수 있어? 근데 선생님, 병렬이면 앞에가 생략이 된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or부터 시작해서 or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전부 다 이- 있는 걸로 볼 수도 있지 않나요? 그렇게 되지만 정확히 따지면 to부정사와의 to부정사의 병렬이야. 따라서 얘는 문장 연결사는 아니라고 보는 게 맞지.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To create 하려는 노력. 그 다음에 뭐야? To decrease 하는 노력처럼 보인다 이런 거지. 그잖아. 여자가 눈도 안 쳐다봐. 그 다음에 뭐야? 뭘 물어봐도 대답도 잘 안 해. 이런 모든 비언어적인 행동은 노력처럼 보여. 근데 어떤 노력? To create 하려는 노력, to decrease 하려는 노력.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더 많은 심리적인 거리감을 만들려는 노력처럼 보인다. 그리고 인지된 부적합. 여기서 이제 말이 좀 복잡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나이트클럽에서 남자랑 막 이렇게 있는데 처음엔 잘생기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말을 거니까 이렇게 옆에는 앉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내 전화번호나 주소를 알려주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거지. 예를 들면. 그래서 뭐야? 갑작스럽게 태도를 돌변하는 거지. 그리고 이 사람이 너무 개인적인 질문만 하니까. 그냥 예를 들면 어, 친구랑 오셨어 이런 질문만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나가서 곰탕이나 한 그릇 할까 이런 것만 해야 되는데 갑자기 뭐 주소가 어디에요? 혼자 살아 이런 걸 물어보니까 뭐야? 아, 여기서 이제 아, 이건 뭐다? appropriate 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런 인지된 부적합함을 감소시키려는 행동이다. 근데 어떤 감소냐면 그 친밀함의 부적합함 이렇게 되는 거야. 개인적인 전화번호나 주소를 알려주고 받을 만한 그런 친밀함의 부적합함에 대해서. 근데 이제 핵심은 뭐겠어? 여기에 뭐가 생략된 거야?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뭐 which is나 which was가 생략이 됐겠지. 자, 근데 어떤 친밀함이냐면 야기된. 그럼 정확히 따지면 얘가 이제 문장 연결사가 되는 거지. 얘가 문장 연결사가 돼서 얘가 문장 연결사 one. 그럼 is created가 브이원. 어떤 친밀함이냐면 야기된. 무엇에 의해서 야기된? 그 조명과 그 질문. 그러면 여기서 그 조명은 뭐고 그 질문은 뭐야? 아까 봤던 어두운 조명. 그리고 뭐야? 어떤 질문? 개인적인 질문 이렇게 되는 거지. 어두운 조명 하에서의 어두운 조명 하에서의 그런 개인적인 질문들에 의해서 야기된 친밀함의 부적합성. 그지? 그걸 감소시키려는 노력이라고. 오케이? 음, 찾을 수 있어. 그 다음에 항상 그림을 이렇게 크게 그려야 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야? 아까 however를 기준으로는 뭐다? 이, 일반적으로 however는 이런 느낌이 날 수가 있잖아. 예를 들면. 근데 여기선 그게 아니고 그냥 대칭성만 나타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조명에 따라 질문이 달라지는데 어두운 조명에서는 개인적인 질문, 밝은 데서는 덜 개인적인 질문. 근데 이런 개인적인 질문이 어두운 조명에서 발생한데 요 상황을 주고 실험해봤더니 어떻게 됐다? 오히려 거리감을 두더라는 거지. 그렇지? 자, 내용이 그러니까 항상 큰 흐름을 따라가는 게 되게 중요해. 자, 그럼 이제 이걸 보면서 직독해보자. 자, 조명은 돕는다. 우리의 인식을 구성하는 것을. 무엇에 대해서? 환경에 대한 인식. 그리고 이런 인식들은 영향을 미칠런지 모르겠다. 유형의 메시지의 유형. which 어떤 메시지냐면 우리가 보내는 if. 뭐만 한다면 우리가 어두운 조명 또는 촛불이 켜진 방에 들어간다면 우리는 아마도 더 부드럽게 이야기하거나 함께 더 가까이 앉거나 그리고 that 이하라고 가정할지 모르겠다. 자, that 이하가 뭐냐면 더 많은 개인적인 의사소통이 발생할 거라는 것. 자, when 뭐말 때 어두운 조명이, 근데 여기서 however를 앞으로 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그러나 뭔가 대칭성이 나오겠네. 그러나 어두운 조명이 밝아졌을 때, 어, 밝아졌구나. 밝아졌을 때 그 환경은 초대, 끌어들임, 가, 가져오는 경향이 있다. 무엇을? 덜 친밀한 상호작용을. 그래서 여기서 however가 필요했구나. 자, when 뭐말 때 어두운 조명의 나이트클럽이 번쩍일 때 밝은 조명을, 그것은 뭐다? 신호이다. 어떤 신호냐면 끝나는 시간이 가까이 왔고 그리고 뭐 가까이 왔다는 신호이다. 그리고 그것은 허락한다. 손님들에게 시간을, 어느 정도의 시간을, 어떤 시간이냐면 변화를 만든, 그 뭐야? 한 분위기에서 다른 분위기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만들. 자, 심리학자인 카와 뎁은 발견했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냐면 의사소통. 무엇에? 그런 친밀한 질문의 의사소통. 어디에서의? 어두운 조명에서의 의사소통. 그 누구와? 친하지 않은 사람과. 즉, 친하지 않은 사람과 어두운 조명에서의 그런 친밀한 의사소통은 야기시킨다. 무엇을? 상당한 주저함을 반응해서, 그리고 상당한 감소를 어디에서? 아이 컨택에서, 그리고 감소 어디에서? 평균적인 응시 시간에서.
이런 모든 비언어적인 행동들은 노력인 것처럼 보인다. 어떤 노력이냐면 더 많은 심리적인 거리감을 만들고 감소시켜 무엇을? 인지된 부적합성을. 근데 어떤 부적합성이냐면 그런 친밀함의 부적합성. 근데 which is가 생략 또는 which was가 생략되긴 해. 어, 어떤 친밀함이냐면 야기된 무엇, 이렇게 사실은 여기선 선행사는 이걸로 봐도 나쁘지 않아. 자, 어떤 부적합함이냐면 야기된 무엇에 의해서? 그 조명과 그 질문들에 의해서. 됐지? 오케이?